약 백 명의 기자가 몰려든 송가인, 차원이 다른 인기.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또 한 번 뜨거운 화제의 중심에 섰다. 최근 열린 공식 행사에서 무려 백여 명의 기자들이 몰려들며 그녀의 압도적인 인기를 실감케 했다. 이는 가요계에서도 보기 드문 장면으로 송가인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음을 다시 한번 입증한 순간이었다. 송가인 등장만으로도 화제! 송가인은 지난 이월 십사일 서울에서 열린 한 행사에 참석했다. 이 자리에는 수많은 팬들과 취재진이 몰려들었으며 특히 백 명에 가까운 기자들이 현장을 찾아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기록했다. 플래시 세례가 쏟아졌고 행사장 주변은 마치 대형 스타의 영화 시사회나 글로벌 아티스트의 기자회견을 방불케 하는 분위기였다. 송가인이 등장하자 팬들은 환호했고 그녀는 특유의 따뜻한 미소와 밝은 에너지로 인사를 건넸다. 기자들 역시 그녀를 향해 연이어 질문을 던졌으며 인터뷰 시간이 길어질 정도로 현장의 분위기는 뜨거웠다. 차원이 다른 송가인의 인기 비결은? 송가인의 이 같은 초특급 인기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녀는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우승 이후 꾸준한 활동을 이어오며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끌었다. 특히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이천삼십 세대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그녀의 가장 큰 강점이다. 또한 송가인은 매번 라이브 무대에서 압도적인 가창력을 선보이며 믿고 듣는 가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다. 케이비에스를 비롯한 방송가에서도 러브콜 쇄도. 송가인의 뜨거운 인기는 방송가에서도 실감할 수 있다. 최근 케이비에스를 비롯한 여러 방송사에서 그녀를 섭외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케이비에스의 대표적인 음악 프로그램 가요무대, 불후의 명곡 등에서도 그녀의 출연이 이어지고 있으며 엠비엔, 에스비에스 등 다양한 채널에서도 송가인을 초청하려는 분위기다. 특히 송가인의 등장만으로도 시청률이 상승하는 효과가 나타나면서 방송사들은 그녀를 적극적으로 기획 프로그램에 포함하려는 모습이다. 팬들 역시 송가인이 더 많은 방송에서 활약하기를 기대하고 있다. 전국 투어 콘서트도 성황. 현재 송가인은 전국 투어 콘서트도 성공적으로 진행 중이다. 콘서트가 열리는 도시마다 전석 매진을 기록하고 있으며 현장 분위기는 그야말로 열광적이다. 송가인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축제와 같으며 팬들은 그녀와 함께 노래하고 감동을 나누는 시간을 만끽하고 있다. 또한 그녀는 이번 콘서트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더욱 발전된 음악과 무대를 선보일 것을 약속했다. 이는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유지하는 그녀만의 특별한 매력으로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송가인. 송가인의 인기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대한민국 가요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현상이다. 그녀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트로트 음악을 통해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음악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 약 백 명의 기자가 몰려든 이번 행사는 송가인의 인기가 여전히 정점에 있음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그녀의 행보는 앞으로도 대한민국 가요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팬들은 송가인이 보여줄 새로운 무대와 음악을 더욱 기대하고 있다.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는 송가인. 그녀의 다음 행보는 과연 무엇일까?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뜨겁게 만들 그녀의 활약이 기대된다.